안녕하세요. 꿈파농장 이광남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작년 썼던 배지들을 폐상하는 날입니다. 앞으로 한 20일 이후에 저희가 지금 배양하는 것들 일로 가져와서 이제 새로 키울 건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여기를 깨끗하게 청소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작년에 썼던 배지들, 지금 여기 이런 배지들 오늘 폐상을 해서 깨끗하게 정리하려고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폐상할 때 좀 이런 거 쓰면 좋다고 한번 말씀드리려고 해요. 우선은 첫 번째는 저기 밑에 여기 레일 같은 거 지금 깔아놨거든요. 이게 플라콘이라고 검색하면 아마 나오실 거예요. 제가 이거 살 때는 한 개당 한 2만원? 2만 한 2천원? 이렇게 해서 샀던 것 같아요. 요게 있으면 균상에서 폐상할 때 굉장히 좋거든요. 근데 이거 말고 컨베이어 해가지고 이렇게 롤로 돼 있는 거 있잖아요. 그거 같은 것도 되게 좋기는 한데 그거 엄청 비싸요. 예, 하나에 뭐 한 10m 정도 되는 게 거의 막 90만원 이렇게 하거든요. 근데 사실 저희가 농장에서 그렇게 비싼 거 돈이 많으면 써도 되는데 그렇게까지 쓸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해서 저희는 이 플라콘으로 해서 저희들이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지금 저희가 한 5년 이상 썼는데 아직도 잘 굴러갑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놓고 폐상을 하고요. 폐상할 때는 저희가 예전에는 비료회사나 아니면 굼벵이 하시는 분이나 이런 분들이 좀 가져가셨어요. 그리고 저희 청양 같은 경우는 퇴비 만드는 회사에서 이게 계약이 돼 있어 가지고 저희 거를 이렇게 다 가져가서 직접 작업을 하시는데 이게 양이 많다 보니까 거기서 뭐 다른 세팅이나 그 다음에 지원을 받아서 뭐 그러니까 국비 지원, 퇴비 사업 지원 이런 거 받아가지고 뭐 이렇게 세팅을 하신다고 그래서 아마 내년부터 그렇게 좀 제대로 폐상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소규모로 하는 데에서는 사실은 뭐 마을 분들한테 나눠주시면 되게 좋거든요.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비닐을 까서 퇴비 만들어서 쓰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그런 분들한테 나눠드리고, 혹시 뭐 급하게 필요하신 분들이나 이런 분들은 비닐채로 드리면 직접 이렇게 까서 퇴비를 주시곤 하십니다. 근데 이게 생각보다 톱밥이 거의 90% 이상이 돼서 퇴비로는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서 저희들이 드리면 거의 막 선물 받는 것 같은 느낌으로 다른 분들이 또 다른 것도 주시고 막 이러세요. 그래서 서로 마을에서 그렇게 유기적으로 잘 하고 있습니다. 우선은 이게 지금 이미 충분히 좀 말려놔 가지고 사실은 그렇게 무겁지가 않아요. 그래서 두 개씩 들어도 되고, 그래서 이렇게 비닐 와이프가 까면 저는 이렇게 해서 실어서 버리는 거예요.
<clears throat> 뭐 사람을 더 쓰시면 좀 쉬워요. 근데 저희는 농장 운영을 웬만하면 사람을 쓰지 않고 하기 때문에 둘이서 이렇게 직접 하고 있습니다. 아마 저 뒤쪽 보시면 오늘 하루면 다 끝날 거예요. 오늘 하루 끝내는 게 목표입니다. 화이팅! 화이팅! <laughs> 우선 비닐을 까는 거는 저희 배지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충분히 다 썼다 하는 배지들은 사실 주변이 이렇게 비어 있어요. 그래서 이게 쏙 하고 빠집니다. 그냥 이렇게 쏙 하고 빠져요. 그래서 좀 쉽게 작업하기 위해서 우선 뒤집어요. 저희 같은 경우는 뒤집어 가지고 요거를 이렇게 벗깁니다. 지금 쏙 빠졌죠? <laughs> 이게 근데 뻑뻑하거나 이게 무너진 배지 같은 경우는 이게 빠르지가 않거든요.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무너진 배지들이 아니라서, 그리고 겨울내 충분히 말려놔 가지고 이렇게 잘 빠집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비닐은 이렇게 비닐 자루, 그러니까 요래야지 재활용하는 데서 괜찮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뭐 이렇게 마대자루나 이런 비닐 재질 아닌 거 말고 그냥 말 그대로 비닐 재질하고 똑같은 비닐에다가 담으면 바로 재활용이 된다고 그래서 재활용하는 데서 잘 받아줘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합니다. 근데 뭐 고추 비닐 이런 건 좀 비싸잖아요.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롤 비닐 이렇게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대형 롤 비닐을 잘라서 쓰고 있어요. 근데 이렇게 롤 비닐을 잘라서 쓰시는 게 표고 재배할 때는 굉장히 유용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만약에 비닐을 못 쓰실 때 이거 두꺼워요. 이거 두꺼운 거 딱 살 수 있거든요. 요거를 롤 비닐을 잘라서 여기 이렇게 케이블 타이로 이렇게 메꾸면 완전 메꿔지거든요. 이렇게 해서 케이블 타이 메꿔서 이렇게 봉투 쓰시면은 훨씬 많이 쓸 수 있어요. 그러니까 괜히 비싼 거 고추 비닐 같은 거 이런 거 쓰지 마시고 저런 롤 비닐 사셔가지고 묶어서 쓰시면 오랫동안 튼튼한 비닐 잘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예.
이게 삽질하는 거 아니에요? 실패. 지금 이걸 그냥 바트째로 던져야 돼요. 던지는 게 훨씬 편해요. 이게 삽질은 아닌 것 같아요.
이거 아니에요. 이렇게 하면 안 돼. 분명히 안 돼요, 이건.
구독해주세요. 좋아요도 눌러주세요.